샬롬포이에마. 오늘은 애굽의 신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애굽은 이집트를 말하는 거죠. 애굽은 다신교를 숭배하는 민족입니다. 애굽의 잡다한 신들을 보려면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10가지 재앙을 공부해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보여준 기적은 애굽인들이 숭상하는 애굽의 신이 참 신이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무력한 존재인지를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먼저 출애굽기의 첫 번째 재앙은 출애굽기 7장부터 등장하는데 곧 물이 피가 되는 재앙입니다. 모세가 지팡이로 나일강을 내려치자 그 물이 다 피로 변하여 물고기들이 죽고 그 물에서 악취가 나서 물을 마시지 못하게 한 재앙이었습니다. 이는 애굽의 생명의 근원이자 혼돈과 바다, 강의 신으로 숭상받는 누와 나일강의 여신인 아누케트, 크눔을 무력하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재앙인 개구리 재앙은 애굽 온 천지에 개구리떼로 애굽 사람이 몸살을 앓게 되는 재앙인데, 이는 개구리 형상을 한 생명과 다산의 신 헤케트, 쿡 이런 그 잡신들을 잠재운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재앙은 그 티끌이 이가 되는 재앙이었습니다. 이 재앙은 이집트 애굽의 사람들이 숭상하는 대지의 신 게브와 대기, 바람과 공기의 신 슈를 쳐부수는 것이었으며, 넷째 재앙인 파리떼 재앙은 애굽 신들의 왕이자 바람의 신인 아문과 북풍의 신 케비, 농작의 신 하피, 다산과 풍요의 신 바스트를 진멸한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신들의 이름이 많은지. 다섯 번째 재앙인 가축의 죽음은 들에 있는 말과 나귀와 낙타, 소와 양에게 돌림병이 들게 하여 애굽의 가축을 죽인 재앙인데, 이는 애굽인들이 신성하게 여기는 황소의 신 아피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엄네비스와 치료의 신 네페르템을 무력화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이 10가지 재앙을 공부할 때는 그 재앙이 내려졌다는 것에만 관심을 갖는데, 그 재앙은 사실 애굽의 신들을 치는 것이었습니다. 애굽의 신들에 대한 심판이죠. 여섯 번째 재앙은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악성 종기가 생기게 하는 재앙인데, 이는 애굽인들이 믿는 그 치료의 신인 세르케트와 세그메트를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재앙은 애굽 전역에 우박을 내려서 사람과 짐승을 죽인 재앙인데, 이는 태양신 아톤을 무력하는 것이었고 죽음의 신 오시리스에게 하나님께서 철퇴를 가하는 재앙이었습니다. 아홉 번째 재앙은 흑암의 재앙입니다. 칠흑 같은 흑암이 3일간 애굽 온 땅에 계속되고 애굽 전역에 전혀 빛이 없도록 한 재앙인데, 이는 그들이 숭배하는 태양신 라와 창조의 신 아툼, 혼돈의 신인 세트, 죽음과 비탄의 신 네프티스, 햇살의 신 아톤, 일출의 신 케프리를 일시에 잠재워버린 것이었습니다. 마지막 재앙은 10번째 재앙인데 바로 장자 재앙입니다. 애굽의 모든 장자들과 첫 태생인 짐승들이 죽임을 당하는 재앙으로 마지막 남은 애굽의 모든 잡신들과 그들의 신들의 왕이라고 하는 아문을 일거에 징벌한 것이었습니다. 애굽의 신은 최초 혼돈의 신인 눈으로부터 태양신 라가 나오고, 이 라에서 공기의 신 슈, 그리고 여신 테프누트가 태어났고, 다시 슈와 이 테프누트로부터 토지의 신 게브, 하늘의 여신 누트가 나왔다고 하는데, 부부가 된 이 게버와 누트 사이에서 오시리스, 세트, 이시스, 네프리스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중 그 저승의 신 오시리스를 시기한 동생 세트가 형을 살해한 후에 부활하지 못하도록 시체를 토막 내에 들판에 뿌렸으나 오시리스는 누이이자 아내인 이시스의 노력으로 부활했고, 이후 폭군이 된 세트는 오시리스의 아들 호루스와의 왕위 쟁탈전에서 결국 패하여 호루스가 이집트의 신이 되었다는 그들의 신화를 숭배하고 있습니다. 이 이집트의 신들은 사실 바벨론의 신을 흉내낸 것입니다. 다음에 기회 되면 바벨론의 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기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되었건 애굽 땅에 열 재앙을 내린 하나님은 애굽의 잡신들을 완벽하게 잠재우는 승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완전히 구원하셨고, 더불어 이방의 잡족들도 하나님만이 유일한 참 신이심을 믿도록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심으로 출애굽 시 많은 잡족들이 이스라엘 탈출에 함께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내용이 출애굽기 12장 37절에서 39절에 있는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고 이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7절에서 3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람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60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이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은 수많은 잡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했다는 것이 나오는데, 이 수많은 잡족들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본 애굽 사람들 주변의 다른 민족들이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